자격 여부를 고민하지 마세요. 누가 어떤 혜택을 받고 어떻게 신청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중요한 혜택들을 놓치지 마세요. 오늘 칠월 이십일일부터 생계회복지원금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신청은 구월 십이일 오후 여섯 시에 마감됩니다. 첫 일주일 동안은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지정된 요일에 신청해주세요. 기본 지급액은 일 인당 십오만 원이며 기초수급 대상자는 최대 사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비수도권 거주자는 삼만 원, 농어촌 거주자는 오만 원이 추가 지급됩니다. 구월에는 이 차 지원금 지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신청은 카드사 앱을 통한 온라인 신청과 주민센터 및 은행 방문을 통한 오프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. 피싱 사기에 유의하세요. 정부는 문자 메시지로 링크를 보내지 않습니다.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 이 지원금이 여러분께 큰 힘이 될 것입니다.